존경하는 이백이십만 도민 여러분, 그리고 디트뉴스 구독자 여러분, 설렘과 희망으로 가득 찬 이천이십 년 경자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올해는 하얀쥐 해입니다. 풍요, 희망, 다산, 행운이 온다는 의미처럼 우리 충청남도와 대한민국이 더욱 풍요로워지고 크게 도약하는 소중한 한 해가 되길 바라면서 도민 여러분의 가정에도 건강과 행복이 늘 가득하시고 뜻하시는 모든 일들이 성취되는 보람찬 한 해가 되길 기원합니다. 밝아온 새해에도 우리 도의회는 오직 도민만을 생각하며 사십이 명 도의원 모두가 최선을 다할 것임을 약속드립니다. 마음이 따뜻한 의정을 실천하기 위해 도민과의 소통을 넓혀가고 적극적인 의정과 연구하는 자세로 의정 역량을 더욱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특히 도민의 행복을 위해 도민과 소통하는 열린 의정, 알 권리 충족과 약자를 위한 공감의정, 본연의 역할에 충신을 다하는 책임의정, 이 삼 대 비전을 바탕으로 다양한 분야에서 도민의 기대에 부응하고 진정한 대의민주주의를 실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역 발전을 이끄는 온전한 지방자치를 위해서는 도민 여러분의 관심과 참여가 필요합니다. 충남도의회 여러분의 변함없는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모쪼록 활기찬 새해 첫걸음처럼 여러분 한 분 한 분 모두가 한 단계씩 더욱 발전 이루어가는 값진 한 해 되길 기원합니다. 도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